아, 근데 우리 수비수 좀 어떻게 갈아야겠다, 진짜. 잘 뛰잖아. 왜, 왜 다 이렇게 우르르 있어? 이거를, 예, 오. 좋았다. 중거리를 많이 노리시는 것 같은데. 크로스지. 예? 아니, 근데 진짜 개너무하다. 비니시우스한테 따요, 이젠? 마스체라노 형? 진짜, 진짜 폭력 쓸까, 진짜? 부스케츠 형 아니야? 에라이, 모르겠다. <laughs> 부스케츠 형한테는 못 줄 것 같아. 미안, 형. 형은 좀 그래. 오케이, 여비? 아, 뭐 볼 때마다 자꾸 민심이 터졌대, 근데. 야, 설마. 우와, 근데 이거 일반 피지컬 레벨이네, 그냥? 싸가지가 없네, 팀이. 약발 사면은 괜히 그 올리기 꺼려지는 그런 게 있죠. 어... 였다. 아, 우와. 뭔가 그 팀 처음 써본 사람처럼 게임하는데. 호차! 우리 망설이면 안 됐는데, 아, 망설여지게 되네. 아, 이게 사비한테 헤더는 째까. 너무 길었니? 음, 오케이. 길었다. 뒤로 한번 주고, 제트에스. 바깥쪽. 제트에스디! 오케이! 미리 학 보내놓은데.
뭐야, 오케이 뺏겼니? 졌겠지? 다시 취했으니까 따라가지고. 와, 진짜 얌체다. 감스트님 나오는 채널 요즘 다 보고 있어가지고 진짜 진성 감빡이 되기 일보 직전이라서 불자북권이 영상도 진짜 많이 보고 감스트님 나오는 건 다 보는 것 같아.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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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와, 근데 수아레즈 침투 보여요? 진짜 이게 그냥 수비수를 등지고 U자 턴.
Two minutes of added time.
어제 왼발 오른발인가? 윌리안이? 그런 것 같긴 하다. 아, 제발. 오?